안녕하세요. 곽쌤티비의 곽재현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열한 번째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어, 토픽이 엄마 아빠들이 학교에서 involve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어, 많이 엄마 아빠들이 이제 특히 한국에서 얼마 이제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아, 나 영어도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, 근데 우리 아이 학교 생활은 궁금하고, 아니면 실질적으로 어, 그 내가 어떻게 학교에서 아이들이 공부하는 모습도 좀 보고 싶고 아이들이 어떻게 지나 너무 궁금한데, 사실은 학교 애들 갔다 오면은 어 오늘 하루 어땠어? 엄마가 물으면 I don't know. <laughs> 잘 몰라. <laughs> 남자애들은 거의 대부분 I don't know 이래요. 오늘 뭐 배웠어? <laughs> 그러면 아, 뭐 기억이 안 나. I don't know 이래요. 저희 아들도 그러는 거예요. 오늘 뭐 배웠어? 오늘 재밌었어? 그래서 뭐 오늘 뭐 하루 뭐 기억에 남는 일 엄마한테 하나 얘기해줘봐. 그러면은 뭐 쉬는 시간에 어쨌다 저쨌다 얘기를 해주는데, 사실은 어, 그 아이가 이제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동안 학교에 있는데 궁금하잖아요. <laughs> 학교에서 누구랑 놀았는지, 뭘 배웠는지. 그래서 엄마 아빠들이 뭐 만약에 직장에 다니신다면 이제 바쁘시잖아요. 그래서 또 직장에 다니고 계시는 분들만의 또 팁, 한, 그리고 이제 집에서 어, 일을 안 하시지만 학교에 너무 관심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 아이의 학교 생활을 엿볼 수 있을지 <laughs> 그 팁을 좀 정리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학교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런데 그 중에 어, 하나가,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담임 선생님하고도 관계를 좋게 맺는 게 우리 아이한테 사실은 이익이 가는 건 사실이에요. 이제 아이들이 한 이십 명, 특히 고학년은 뭐 삼십 명까지 있는데 선생님이 일일이 하나하나 이제 다 신경을 써 주시, 주시지만, 아, 그래도 우리 아이가 조금 더 적응을 되게 좀 잘했으면 좋겠다. 아니면은, 음, 그러시면, 어, 지금은 사실 이제 코비드 때문에 어려우실 거예요. 그런데 일상, 일반적으로는 이제 volunteer를 하실 수가 있어요. 봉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, 특히 저학년은 선생님들이 봉사, 나 봉사해도 괜찮은데 can I volunteer in your classroom? 그러면 되게 좋아해요. 왜냐면 저학년은 되게 손이 많이 가요, 애들이. 그래서 뭐 되게 굉장히 간단한 거는 뭐 어, 어떤 엄마들은 와서 일주일에 한 번씩 아이들 책을 읽어준다든지, 아니면 진짜 심지어는 그냥 어, 영어를 잘 못하셔도 이렇게 종이라도, 왜 미술 시간에 애들 크래프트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. 그러면 뭐 주, 자료 준비해 주는 거, 아니면은 Scholastic Order라고 잡지 맨날 이제 오시죠. 아시죠? 그 알림장에 아젠다에 항상 그 애들 매거진 오더하라고 와요. 그러면 그거 하나하나 organize 하는 것도 사실은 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일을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, 선생님을. 그러니까 선생님마다 약간 차이는 있을 수 있고요. Volunteer 하시기 전에는 이제 저희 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되게 strict하게 이제 criminal record라 그래서 이제 범죄 경력 조회를 무조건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경, 가까운 경찰서 가셔서 그거를 떼오시면 이제 그때 volunteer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없으시면 못 하세요. 그러니까 어, 학교마다 다르고 교육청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학교에서 부모님이 저 volunteer 하고 싶어요 하시면 웰컴. <laughs> 선생님이 혼자 이제 뭐 하실 때 뭐 이렇게 뭐 뒤에 게시판 꾸미는 거나 뭐 하나부터 열까지 굉장히 손이 가는 일이 되게 많기 때문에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, 대부분은. 안 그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다 그러시는 건 아니지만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, 그리고 lunch time에는 항상 어, 헬퍼가 필요해요. 근데 이거는 좋은 게 런, 점심시간에 아이들을 봐주는 거예요. 왜냐면 선생님들도 점심시간이고 그리고 또 어, 나머지 이제 스태프분들도 손이 모자라요. 그러니까 듀티 있는 선생님들이 있긴 있지만 lunch time 점심시간에 그 헬퍼를 해주실 수 있는 분을 많이 찾아요. 그러면 그건 apply 하시면 되시고 좋은 거는 한 시간 정도라도 돈을 받을 수 있으세요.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뭐 굉장히 영어를 어, 잘 구사하시지 않아도, 왜냐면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이들 할머니, 할아버, 할머니 분들 오셔가지고 해주시거든요. 그래도 그냥 애들이 잘 먹고 있는지, 뭐 애들이 뭐 먹으면서 돌아다니나, 돌아다니진 않는지, 안전한지, 이제 이런 부분을 봐주시면 되는 거니까, 그걸 통해서 이제 volunteer를 통해서 좋은 점이 우리 아이들이 엄마 모습을 보는 걸 좋아해요. 그러니까 특히 저학년 아이들은요. 그러니까 어, 근데 고학년 아이들도 그럴 거예요. 어, 엄마가 저기 있네. 어, 우리 엄마 오늘 학교 오는 날이네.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면 아이들이 좀 자신감이 좀 생기겠죠. 그리고 학교에 있음으로 해서 직접적으로 만약에 우리 아이 반에서 봉사활동을 안 해도 엄마가 학교 어딘가에 있다고 하면 이제 학교 엄마들도 알 수, 이게 친분을 맺을 수 있고, 그리고 우리 아이가 어떤 친구들이랑 노는지 얼굴을 볼 수, 보고 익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런 어, 기회가 있으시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제 직장 부모님들, 아, 나 이래서 정말 너무 힘든데, 아니면 이래서 시간이 없는데 또 다른 방법 없을까요? 있어요. 근데 하루 정도는 이제 뭐 직장에 그 뭐 sick day나 아니면은 뭐 필드 트립을 가는 거를 권유를 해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COVID 때문에 안 되지만 이게 끝나면 학교에서 이제 일 년에 한두 번씩 필드 트립이 있거나 Scientist in School이라 그래서 이제 그 외부 기관에서 이제 과학 프로그램을 실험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거 같은 경우에는 반에 한 대여섯 명의 부모님들을 초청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스테이션마다 다 어른들이 있어서 그거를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 이제 그럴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 정도는 미리 스케줄을 조정을 하셔서 어, 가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럼 특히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반 아이들을 직접 보기 때문에 아, 얘가 얘였구나. 아, 쟤는 쟤였구나. 옆에서 엄마가 조언도 줄 수 있고 아이들의 친구들을 이렇게 좀 얘가 우리 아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도 알 수 있고 실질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 기회 같아요. 네, 그리고 어, 다른 한 가지 방법은 학교마다 parent council이 있어요. 그거는 약간 한국식으로 말하면 육성회 비슷한 건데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모여서 교장 선생님과 선생님들과 몇몇 선생님들과 같이 이렇게 결정하고 학교에 무슨 액티비티나 학교에 진행되는 프로그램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영어 스킬이나 이렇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, 그런, 그런 부분에 부담이 없으시는 분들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요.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그냥 미팅에 참가하셔서 아, 학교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어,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들. 그러니까 보통 예를 들어서 뭐, 뭐 유월 달에 있는 end of year school에 fundraising이 있다. 그럼 그 fundraising을 어떻게 할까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이제 그런 거를 통해서 아, 이 학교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또 배우실 수 있고 또 그 거기에서 네트워크, 네트워크가 형성이 돼서 이제 엄마들하고도 이제 좀 더 친해질 수 있고요. 그래서 음, 여러 가지 방법은 되게 많아요. 그런데 어, 부모님들께서 시간이 허락하신다면 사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너무 바쁘시잖아요. 그런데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아니면은 어, 선생님께 먼저 이제 그 새학기 시작할 때 아니면 중간이라도 이메일이나 알림장에 써서 어, 나 volunteer 하고 싶다. 혹시 뭐 도움 필요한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면 선생님들이 연락을 주시지 않을까. 예, 저는 보통 누가 발, 봉사하신다 그러면 어 와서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 많이 제가 어, 부탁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오늘 하루도요, 어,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모든 엄마 아빠들 화이팅입니다. <laughs> 오늘 하루 lovely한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어, 이야기로 더 신선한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